좋아요, 구독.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사크루의 도피.
가지.
Haarlem.
우디입니다.
우! 안녕.
그럼 강남 클럽 중에 자기가 가장 재밌었다고 생각하는 클럽.
근데 저 같은 경우는 공연하러 많이 가가지고 홀릭이 지금 다른 걸로 바뀌었.
홀릭이. 우리나라 클럽은 약간 뭐라 해야 돼? 입장료를 내는 것부터 되게 그런 걸 왜 내? 라고 막 생각하는 애들이 너무 많아. 그러니까 해외 클럽 같은 데 가면은 당연히 다 내는 건데
팁도 드리고.
우리나라는 좀 비하는 건 아니지만 약간 이상한 마인드를 가지신 분들이 많아서 내가 가면 당연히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런 심보를 가진 애들이 정말 많아요.
입구 뺀지라고 하죠.
입밴이라 하지.
입밴이라고 하는.
이제 그거를 물개라고 해, 클럽에서. 이제 물개가 뭐냐면 물 좋은 게스트. 그래서 이제 물개라고 불러. 그래서 물개 둘, 이런 식으로 영업진 애들이 그렇게 불러, 게스트들을. 물개 둘 들어갑니다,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세팅해주세요, 이런 식으로 얘기를 많이 해. 그래서 조금 이번에 크게 사건이 터진 이후로 클럽 문화가 조금 건전해졌으면 좋겠어. 그러니까 되게 재밌게 술을 먹고 놀 수 있는 환경이 되면 얼마나 좋아.
그쵸.
그러면 어른들도 클럽 간다고 하면은 안 좋게 보고 그러지 않을 거야. 근데 매번 이런 물뽕 사건, 강간 사건, 폭행 사건 이런 게 자꾸 터지니까 클럽 인식이 안 좋아지는 거야. 그러니까 클럽에서 되게 좋은 마인드로 일을 하시는 분들이나 오랫동안 되게 건전하게 일을 했던 사람들만 피를 보는 거지.
아, 너 왜 클럽에서 일해? 왜 그래? 이런.
클럽에서 일한다. 되게 문란하겠다. 일단 막 거리를 두잖아. 나도 처음에 좀 그랬었거든, 옛날에는. 근데 내가 클럽에서 일을 해보니까 되게 열심히 사는 사람들도 많고 되게 뜻있게 클럽 일을 하는 사람들도 많아, 생각보다.
주말을 책임져 주시는 분들이.
아예 약간 바텐더 쪽으로 가고 싶어서 클럽 일을 처음에 시작하는 사람들도 많고 많아, 되게.
약간 바텐더라는 이미지도 저희랑 비슷한 것 같아요. 타투이스트.
내가 진짜 많이 느꼈던 게 우리나라는 약간 타투이스트, 그 다음에 바텐더, 바리스타 이런 직종들을 솔직히 좀 무시해.
바리스타.
직업으로 인정을 해주지 않아. 근데 해외는 진짜 인정을 해주거든. 와, 멋있다 막 이런 식으로 해주는데 타투하는 사람들이 막 놀러 다니고 막 술 먹고 막 양아치가 아니라 되게 뜻있게 열심히 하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그렇게 안 좋게 보는 저 사람들을 고쳤으면 좋겠어.
저희가 바꿔 나가면 되죠.
가면은 재밌게 놀 자신은 있어?
당연하죠.
아, Woody가 왜 이렇게 그려지지 않냐? 모습이? 오, 약간 이런 거 있지.
이제 <laughs> 가서 클럽 가서 성경책 읽고 있을 거예요.
근데 진짜 이런 애들 있어. 거짓말이 아니라, 아니, 그 일부러 특이한 짓을 하는 애들 있잖아.
성경책 읽고 와요?
그러니까 눈에 띄고 싶어서 그런 애들을 클럽에서 일을 오래 하다 보면 그게 보여. 그리고 클럽에서 막 서로 막 부둥켜 안고 사랑을 나누고 계시고 이런 분들이 많잖아. 그러니까 막 안고,
아, 깜짝이야.
아, 그 사랑 말고 클럽에서 막 이렇게 부둥켜 안고 뭐 입맞춤하고 이런 사람들이 많아 되게. 근데 클럽에서 놀러 가면 그런 걸 잘 못 보잖아. 그러니까 많이 보이는 것보다는 지나가다 이렇게 보는 거지 딱 보이는 게 아니잖아. 근데 바 안에 있잖아?
다 보여요?
어마어마해. 싹 다 보여. 하는 짓들이 다 보여. 막 야한 짓을 하고 있거나 이런 게 싹 다 보여. 그러니까 클럽 놀러 가시는 분들은 그런 걸 좀 자제하세요. 바 안에서 싹 다 보입니다. 좀 건전하게 재밌게 페스티벌 같이.
응, 맞아.
난 그런 문화가 너무 좋거든. 페스티벌 이번에 뭐 UMF나 이런 거 있잖아. 조금 깔끔한 문화가 됐으면 좋겠어.
응,
그냥 재밌게 술 먹고 막 흥겹게 놀고 막 뭐 만질라 하지 말고.
만짐 당해봤어.
진짜로.
응, 진짜 이런 게
춤추는데 엉덩이 누가 만지고 와가지고.
너무 심해.
아버지, 아버지 때리지 그랬어.
누군지도 모르지. 훅 지나가는.
흑인, 흑인. 근데 심지어 남친도 있었거든. 같이 갔었는데.
그 남친은 뭐래?
엄청 빡쳐서 달려왔는데 하지 말라고.
아, 근데 잘했어. 흑인은 <laughs> 함부로 싸우면 안 돼.
아, 예전에 클럽 가갖고 흑인 여자분이랑 친해져가지고 막 하이파이브를 그게 계속 이렇게 하는 거야. 근데 다음날 보니까 <laughs> 여기 뭐, 그러니까 이 손이 막 거의 못 움직일 정도로 EDM이 나오는데 계속 저랑 손을 마주쳐요.
멍들었어? 아, 그 박자에 맞춰서 빰빰빰빰빰빰 이러면서.
네, 네. 손이 너덜너덜해져. 클럽만 가면은 그런 용기가 생기나 봐요. 술 먹고 막 춤추고 모르는 사람들이랑 얘기하다 보면은. 제가 영어를 못하는데 외국인이랑 대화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거는 되게 재밌잖아.
네.
그러니까 색다른 사람들이랑 막 이렇게 흥겹게 놀고 그런 건 좋은데, 좀 몰카 좀 찍지 말고 막 클럽 안에서 보면 다 보여요.
음.
그 핸드폰으로 막 이렇게 찍으면서 다 돌아다니는 사람들 있거든. 다 보여. 그 되게 병신 같아 보여요. 하지 마세요.
그거 가드들이 안 잡아요.
야, 가드들이 일일이 핸드폰 이렇게 보는 게 아니잖아. 너 몰카 찍었냐? 이렇게 하지 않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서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찍고 너무 많아. 슬기도 만지고 너 도망갔대 하고 하겠어.
슬기 성격에.
너무 그냥 즐거워서 그냥 괜찮다 했어요.
봐줬어? 즐거워서 <laughs> 괜찮다 했대.
아, 그냥 놀아.
이번 사건 터졌으면 이제 되게 많이 이슈가 될 거 아니야, 이 클럽 쪽이. 그러면 조금 이럴 때는 이제 문화가 좀 바뀌면 더 좋지 않나? 근데 나는 진짜 가장 하고 싶은 거는 페스티벌을 단체로. 그리고 타투하는 사람들의 이점이 뭐야? 노출을 했을 때 까리하잖아. 대신 몸도 까리하게 만들긴 해야 되는데.
그러게요. 형 복근 있어요?
파이팅 하자. 복근이 한 달이면 만들 수 있어.
진짜 비웃었는데.
네가 내 몸을 지적해?
죄송해요. <laughs>
그럴 수도 있지. 배고프지 않니?
배고파요.
배고파요.
다이어트 해야 돼요. 형 복근 만든다며.
아, 맘마 몰라.
주말 잘 보내시고 모두들 건전한 클럽 문화 만들어 가도록 노력합시다. 파이팅! 형 요즘 있지 좋지 않아요?
있지 너무 예뻐요.
예지씨 화이팅! 저 예지씨 팬이에요.
내가 진짜 2NE1 이후 하고 있어?
토크 끝난 거 아니었어요?
아니야, 가만있어 봐. 얘 들어. 내가 어제 집에 와서 봤어. 내가 2NE1 이후에 관심이 블랙핑크 좀 관심 있었고 그 이후에 여 아이돌에 대한 관심이 없어요. 내가. 그러니까 막 와 멋있다 막 이런 게 없는데 어저께 있지를 봤어. 아 진짜 장난이지. 팬입니다.
존나 이쁘더라고.
아 너무 아름다우세요. 팬이야.
아, 무대 장악력이 아주 대단해요. 그리고 어제 또 Haarlem 씨가 눈을 못 떼고 보던 밴드가 있는데 와, 남자가 봐도 매력 있더라고요.
아, 매력.
더로즈 화이팅.
파이팅.
저도 여자아이들 좋아합니다.
전 있지가 좋아요. 팬입니다.
전 더로즈.
Woody 씨는?
저 있지죠.
있지의 누구?
다 내 마음에 있지.
<laughs> 안녕. 좋아요, 구독.